이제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 취임일이 5월 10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촬영한 날이 4월 18일, 대선 후보 당시 많은 공약을 하셨군요. 네, 보시면 많은 공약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 부동산 관련된 부분도 상당수 비중을 차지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최근 부동산 분위기, 최근 기사들, 그리고 과거 후보 당시 공약 등을 보면서 4월에 부동산 관련해서 어떤 정책이 나올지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부동산 관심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분위기는 연초에 부동산이 주춤했던 건 사실인데 윤석열 후보 당선 직후 강남을 중심으로 그리고 재건축 추진 단지를 중심으로 약간 분위기가 올라오고 있는 걸 기사를 통해서 알고 있는데요. 즉 이렇게 기사를 보시면 이렇게 최근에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라든지 이런 여러가지 공약들로 인해서 최근에 조금 이 강남권을 중심으로 해서 조금씩 이제 부동산이 회복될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요. 시청하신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현재 우리나라 가계부채 증가율이 너무 높고 집값도 현 정권에서 너무 급등해 버려서 윤석열 당선인님께서 이제 대대적으로 부동산 규제를 완화하기에는 상당히 좀 힘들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곧 있을 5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죠. 그리고 이제 2년 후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데 현재 이제 국회의원이나 지방자치단체장 모두 현재 여당 이제 민주당이죠. 네, 다수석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하려면은 선거에서의 승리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번 윤 당선자님께서 당선된 큰 이유 중 하나가 현 정권 5년간의 부동산 급등이기 때문에 취임 직후에 한 2년 정도는 부동산 가격 안정을 가져야 여러가지 본인 정책이 추진을 받을 수, 힘을 받을 수 있겠죠. 갑작스럽게 규제를 확 풀긴 힘들다는 거죠. 규제를 확 풀 경우 단기적인 부동산 이제 급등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여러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지난 대선 당시 공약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대책으로 나올 만한 내용들, 그리고 나오더라도 즉시 시행이 가능한 공약들을 추려보았습니다. 첫 번째 공약 중에 하나가 이제 주택 공급에 대한 부분인데요. 5년간 250만 호 이상을 공급하신다고 하셨죠. 네, 이 부분은 현재 여당도 이제 공급이 필요하다고 대선 당시에 주장하셨고, 그 다음에 입주 물량 부족 등으로 인해서 현재 전월세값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250만 호가 될지 조금 그거보다 좀 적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공급 확대책에 대해서 이제 정책 발표는 이제 하실 게지만, 사실 이제 공급 확대라는 게 밑에 나온 것처럼 뭐 재건축 개발을 47만 호 하고, 그 다음에 도심지 역세권 뭐 20만 호, 이렇게 수치적인 거는 제시해 줄 수 있어도 구체적으로 이게 뭐 재건축 재개발 47만 원을 어디를 어떻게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하기 힘들기 때문에 당장에 이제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이제 추진할 수 있는 이제 공약은 아니라는 거죠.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는 당장에 이제 이 정책을 발표하더라도 와닿지 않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공급이 많이 앞으로 이루어지겠구나, 장기적으로 시장이 안정되겠구나, 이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첫 번째 공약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약 발표는 하겠지만은 일단은 당장에 이제 세부적인 공급 방안에 대해서 나오긴 힘들다. 물론 방안 나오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재건축 재개발 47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큰 카테고리 식으로 해서 나오겠죠. 어디를 어떻게 공급하겠다 이런 건 나오기 구체적인 지역명까지 나오기 힘들 거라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 활성화인데, 이 부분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많이 기대하고 가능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현재 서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이 아니고서는 이제 신규 택지 공급할 수 있는 데가 다 없어졌어요. 없어요, 현재. 없기 때문에 여기 지금 공약 당시에도 보면, 현재 <clears throat> 공약 당시에 이제 문에도 보면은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서울시가 이제 규제를 강화해서 정비 사업이 크게 위축되고 신규 공급이 이제 급감하기 때문에 집값 상승의 중요한 원인으로 본다고 돼 있죠. 네, 이 부분 저도 공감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공약으로 보면은 첫 번째, 정밀안전진단을 합리적으로 조정한다고 했죠. 여기 보면 30년 이상 노후 공동주택의 정밀안전진단 면제 추진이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보시는 기사는 이제 30년 준공한 지 30년 넘은 단지들에서 재건축 안전진단 완화가 유력하다고 이렇게 시행령이나 규칙만으로 이제 완전진단 완화 같은 거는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등 보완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30년 넘은 아파트 비중, 그러니까 노원, 도봉 같은 데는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양천구도 그렇고 목동이죠. 30년 넘은 단지들 같은 경우에 현재 호가가 좀 많이 오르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한마디로 말해서 1992년 이전에 생긴 주택들이 30년 넘은 주택들이죠. 그래서 이런 주택들에 대해서 정밀안전진단 면제라고 되어 있는데, 먼저 이걸 설명하기 전에 재건축 안전진단에 대해서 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그림은 재건축 사업 진행 절차인데요. 그중에 안전진단 절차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 제일 처음에 보면 안전진단 요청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이제 예비 안전진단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통과되면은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안전진단이 들어가는데, 요걸 이제 정밀안전진단이라고 해요. 정밀안전진단. 정밀안전진단을 해가지고 A에서 C 등급이 나오면은 이제 불가죠, 재건축. 대부분 30년 넘은 단지들은 D등급을 많이 받는다. 그 다음에 E등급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극소수죠. 네. E등급을 받으면 바로 이제 통과해요. 1차에. 근데 D등급을 받으면 조건부 재건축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한 번 더 받는다는 거죠. 2차로. 네. 사업 진행 절차가 이렇게 진행되는데, 현재 여기 30년 이제 넘은 공동주택 면제, 정밀 안전진단 면제한다는 얘기는 예비 안전진단만 통과하면은 안전진단 없이도 통과시켜 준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30년 넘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안전진단이 D등급 아니면 E등급이 나오고 주로 이제 D등급이 나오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어차피 이제 1차는 거의 다 통과거든요. 정밀안전진단. 1차에 떨어진 단지는 잘 없습니다. 30년 넘은 단지가. 그렇기 때문에 2차에서 대부분 이제 조건부 재건축에서 많이 이제 탈락을 하는데, 2차를 없어지겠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근데 사실 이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논란이 있을 수 있거든요. 정밀 안전진단을 아예 면제시킨다고 하면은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겠죠. 이게 안전진단 통과하는 데마다 거의 한 1년, 2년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밀 안전진단을 생략해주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게 이렇게 정밀 안전진단 면제라고 이제 윤석열 당선자님께서 이제 하기에는 좀 부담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저기 재건축 뛰겠죠. 왜냐면은 이게 30년 이상 된 주택이라는 얘기는 92년 이전에 생긴 5월 때 낸다 그러면 92년 4월 이전에 준공된 아파트들은 다 재건축 싹 다 안전진단 면제라는 뜻인데, 이렇게 되면 조금 이제 얘기가 나올 수 있거든요. 얘기가 나올 수 있어서 최근에 이제 도시환경 및 주거환경에 대한 법을 발의를 하셨거든요. 발의한 내용 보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주요 내용이. 네. 보면은 그 중에서 이제 두 번째 거 있죠. 내진 성능 미확보 건축물, 소방시설 미설치 건축물 등 경우에는 안전진단을 생략할 수 있도록 함. 그러니까 아까는 30년 이상은 이제 전부 다 정밀안전진단 면제라고 했는데, 이제 그렇게 될 경우에는 사실 좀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92년도 이전에 90년 4월에 있는 아파트들은 싹 다 면제라는 얘기니까. 그래서 이제 내진 설계가 좀 안 된 아파트들 있잖아요. 내진 성능 미확보 건축물이란 게 뭐냐면 내진 설계가 안 된 아파트를 얘기한 거거든요. 내진 설계가 안 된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예전에 그 현재 현 정부 있잖아요. 현 정부가 이제 재건축 이제 안전진단 강화를 하기 전까지는 거의 다 통과했어요. 내부 내진 설계가 안 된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최소한 30년은 좀 무리 들어져도 내진 설계가 안 된 아파트만이라도 뭐 정밀 안전진단을 면제시켜주자. 네, 요걸 발의했다고 하고 돼 있잖아요, 현재. 그래서 이 부분은 솔직히 좀 가능성이 있거든요. 왜냐면은 92년도 4월 이전의 아파트들 중에서도 상당수 아파트는 내진 설계 기준안이 1988년에 지정됐는데, 1988년도 이전에 이제 그 건축 허가를 받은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내진 설계가 미설계된 상태들이거든요. 대부분 30년 준공 연한을 채운 아파트 중에서도 내진 설계가 된 아파트가 있고 내진 설계가 안 된 아파트가 혼재되어 있거든요. 구조 안정성 부분의 가중치가 100% 30을 넘지 않도록 하겠다.
현 정부 들어서는 이게 구조 안전성 분야 가중치가 50%였거든요. 주거 안전성 가중치가 현재 50%였는데 30% 낮추겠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구조 안전성 가중치가 하향될 경우에 사실 엄밀히 말해서 내진 설계가 안 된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밀 안전진단이 거의 통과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왜냐면은 과거에 구조 안전성이 50%가 되기 전까지는 내진 설계 안 된 아파트가 통과되지 않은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30년 이상 노후주택 정밀 안전진단 면제는 힘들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생각에 내진 설계 안 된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정밀안전진단이 면제되거나 아니면은 1차만 되도록, 네, 그러니까 D나 E등급만 돼도 통과되도록. 지금 아까는 D등급인 경우에는 2차 조건부 재건축 통과라고 해서 2차 정밀안전진단 한 번 더 받았잖아요. 그걸 생략한다는 거죠. 그렇게 추진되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전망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걸 정밀안전진단 아예 면제시키면은 조금 이제 약간 좀 너무 많은 단지들이 한꺼번에 정밀안전진단 통과되기 때문에 사실 속도 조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 그 발의안을 통해서 제가 추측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법이요. 법률적인 사항은 국회 통과를 해야 되는데 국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국회가 현재 지금 여당이 지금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네, 의석수가 요거는 좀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요. 현재 그 다음에 이제 당장의 시행은 좀 힘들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아마 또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이제 완화시키는 방향으로 추진하겠다 정도로. 그 다음에 추후 검토하겠다 이 정도로 선언해서 이제 공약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되고요. 그 다음에 분양가 규제 운영하려면 대표적인 게 분양가 상한제 등이죠. 요 부분 공약사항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법률적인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내진 설계 안 되는 아파트들을 찾는 방법이 있거든요. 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네, 요 사이트 들어가서 우리 집 내집 설계 간편조회 서비스거든요. 들어가셔가지고 내진 설계 조회라는 데 사이트 들어가셔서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관심 있는 아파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소를 검색하고 넣으시면은 나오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나오면 만약에 내가 하면은 자, 의무 대상이 아닌 건축물 판단. 이거는 이제 내진 설계가 안 됐다는 거죠. 네, 의무 대상이 아니라는 얘기는 했을 가능성이 없다는 거죠. 네, 이렇게 이런 사이트가 있다는 걸 참조하시고요. 이 사이트를 통해서 내가 관심 있는 단지가 내진 설계가 의무 대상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보면은 좀 더 알 수 있죠. 명확하게. 그 다음에 이제 공약이 일기 신도시를 재정비해서 차세대 명품 도시로 재탄생하겠다 이런 내용인데요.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분당 일산 평촌 산본 중동이죠.
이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이제 분당 신도시가 이제 시범단지가 91년도 입주를 시작하면서부터 91년부터 96년 사이에 쭉 입주를 했는데, 상당수 단지들이 지금 30년에 준공연한이 30년을 채웠거든요. 그래서 재건축 대상에 포함됐다는 거죠. 재건축 대상이 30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근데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169에서 226%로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땅 말이냐면 땅이 만약에 1000평이라 그러면은 그 위에 아파트가 뭐 200% 그러면 2000평이라는 얘기죠. 그 용적률이 뭐 서울의 강남구나 아니면 서초구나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용적률이라도 재건축이 가능한데, 일기 신도시들이 대부분이 이 정도 용적률을 가지고 재건축을 하려고 하니까 재건축이 사업성이 나온 단지도 있지만은 나오지 않는 단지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 사업이 안 되는 단지들도 재건축을 할 수 있도록 용적률을 완화시켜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약속 내용이 이제 일기 신도시 재정비 사업 촉진을 위한 특별법을 제정한다고 하셨는데, 법령이죠, 법령. 네, 법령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국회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라 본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기 신도시 양질의 주택 10만원 공급 기반을 구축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주 내용이 뭐냐면은 토지 용도 변경하고 종상향이죠. 종상향이라는 게 뭐냐면은 현재 뭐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돼 있다면 종이라는 게 뭐냐면 토지마다 용도가 있어요. 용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 강남역 근처에 있는 사업 시설들을 있는 지역을 상업지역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일반적 주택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주거지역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종상향을 통해서, 근데 종상향을 통해서 이게 뭐냐면은 종상향을 하게 되면 어떤 점이 좋아지냐면은 용적률을 높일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네. 예를 들어서 상업지역하고 일반 주거지역하고 준주거지역하고 다 용적률 한도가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일반 주거지역이면 용적률 한도가 250%인데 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500%, 뭐 900%까지 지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용적률 높여주기 위해서 토지 용도 변경과 종상향을 하겠다는 거죠. 근데 종상향 같은 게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형평성 문제 발생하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소현동에 있는, 분당 소현동에 있는 뭐 시범단지를 만약에 종상향 시켜줬다고 하면은 그 주변 단지들이 다 난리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상향이라는 건 사실 쉽지 않다는 거죠. 일기 신도시 재정비 사업 촉진 관련돼 가지고는 당장에는 좀 하기 힘들 것 같고, 근데 이제 아마 공약상에 넣긴 할 거예요. 이제 일기 신도시를 재정비하겠다 식으로 조금 원론적인 내용으로 아마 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그리고 4번은 저층 단독 다가구 주택을 정비 활성화해서 이제 뭐 재개발, 저층 주거지역 재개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하고 있는데, 현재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을 활용해 가지고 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뭐냐면 일명 이제 미니 재건축이라고 하시면 되는데, 이제 주택촌의 일부 구역을 정해가지고 그 구역만 재건축한다는 거예요. 그것에 이제 추가 비용을 지원하는지, 이거는 아마 공약이 들어갈 것 같아요. 공약에 들어가는데 당장에 이제 여러분 시청하신 여러분이 와닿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다 좀 지엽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좀 큰 틀에서 알기 힘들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 다음에 주택 임대 시장을 정상화하겠다. 네, 임대차 3법이 대표적인 거죠. 계약갱신 청구권하고 임대차 3법이 시행되면서 전월세가 급등하고 전월세 매물이 감소하겠다. 그래서 임대차 법을 전면 재검토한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법령 개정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현여당이 반대하고 있죠. 임대차 법의 전면 재검토에 대해서. 폐지에 대해서는 반대하고 있고 아마 완화 수준으로 아마 공약을 아마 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것도 이제 원론적인 내용으로만 공약하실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 바로 이런 내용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등록 임대사업자 지원제도 재정비가 되어 있는데, 최근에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 개인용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임대사업자 등록이 폐지됐거든요. 2018년도 9월 13일부터 9.13 대책의 주내용 중에 하나인데, 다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신규 허용을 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당장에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왜냐하면 또 임대사업자 자체가 어떤 분들은 이걸 이제 투기에 악용된다, 임대사업자 제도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당장에는 이게 시행하기 좀 힘들 것 같고, 이것도 원론적인 수준으로 얘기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 주택 임대시장 정상 같은 경우에는 좀 원론적인 내용이 될 것 같다. 개선하겠다 이런 식으로 아마 좀 원론적인 내용을 말씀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6번에 보면 민간임대주택 활성화해서 이제 전월세난을 해소하겠다고 했는데, 예전에 보면은 박근혜 정부 때도 기업형 임대주택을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탄핵 등의 이슈 등으로 해서 추진을 못했는데 제대로 그 당시에. 왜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한마디로 현재 주택 공급 부족하다는 거예요. 서울이나 주요 이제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 주택 공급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제 매매값 안정도 중요하지만 일단 전월세값 안정도 중요하거든요. 설사 이제 부동산 가격이 이제 매매 가격이 하락 안정 조정장이 온다 하더라도 전월세값은 올라갈 게 확실하거든요. 왜냐하면 공급 자체가 그렇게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당장의 전월세난을 해소하기 위한 정책으로 해서 이제 게다가 이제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에 활성화하신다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의 이제 문제점 중에 하나가 멸실이 되죠, 주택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재건축 재개발하면 거기 사는 분들이 주변으로 이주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재건축 공사한 동안에. 그렇기 때문에 주택난이 더 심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민간 임대주택을 활성화해가지고 전월세난을 해소하겠다고 하셨는데, 이제 이 부분은 아마 구체적 공약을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임대주택 얘기 또 나오죠. 요건 좀 힘들 것 같고, 아마 이것도 원론적인 내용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그 기업형 임대주택 있잖아요. 기업형 임대주택 활성화하겠다고 이제 아마 공약을 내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임대사업자 제도는 그냥 큰 틀에서만 얘기하고 아마 세부적인 내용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7번에 보면 부동산 세제를 정상화하겠다고 되셨죠. 네, 우리나라 부동산 세금이 많기 때문에 현재 정상화하겠다는 건데, 부동산 세제 전반에 정상화 TF 구성한 요거는 아마 하실 것 같아요. 그대로. 이거는 TF 구성을 해가지고 앞으로 TF라는 것 자체가 이제 향후에 부동산 세제 조정에 대한 이제 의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의지를 보여주는 측면에서 아마 TF를 구성하실 것 같고, 공시가격 같은 경우에는 아마 내년부터는 반영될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부동산 공시가격을 2020년 수준 환원된다고 되어 있죠. 공시가격 같은 경우는 아마 내년부터는 조금 이제 환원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현재 올해 2022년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공시가격이 이번에 나왔죠. 네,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번에. 네, 제가 갖고 있는 아파트도 공시가격이 한 15% 이상 올랐더라고요. 올해는 어차피 공시가격이 나왔기 때문에 끝났고, 내년부터 아마 부동산 가격이 아마 환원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8번 주택대출 규제 완화를 통해서 이제 주거 사다리를 복원하겠다. 최근에 주택가격이 급등하다 보니까 사실 자산이 많지 않은 분들은 사실 특히 사회초년생들 같은 경우에는 집을 산다는 게 사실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현재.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약 내용이 나와 있는 거고요. 그래서 LTV 규제를 합리적으로 개편해서 생애 최초 주택 구매에 대해서 80% 상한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15억 초과 주택에 대해서도 포함되는 건지 아니면은 뭐 6억이나 9억 이하만 80% 한다는 건지 좀 명확지 않은 상황이고요, 현재. 그리고 밑에 보면은 뭐 LTV 규제를 단순화해서 다주택 보유자에 대해서는 LTV 상한을 40%, 30% 찾아가겠다고 하셨는데, 현재 이제 주택가격 시장, 주택 시장 자체가 아직 안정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하면 힘들 것 같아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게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나 아니면 신혼부부 아니면 청년들에 대해서 이제 아마 주택 대출 좀 지원해주는 방향으로 될 것 같긴 한데, 아마 80% 이 부분은 아마 생애 최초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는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도 하려고 했거든요. 신혼부부나 무주택자도 원래는 LTV 상한 80% 한다고 하셨는데, 네, 최근에 기사를 보면은, 네, 여기 최근 기사를 보면은, 네, 나오죠. 생애 첫 주택 구입자에게서는 80% 높여준다는 얘기도 있고, 1주택자는 지역의 상감 70% 상향한다는 얘기는 나와 있는데, DSR 규제 완화에 대한 내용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말고 신혼부부나 아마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빠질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예상은 생애 최초 주택 주입자에 대해서는 80%로 하겠다. 근데 제 생각에는 뭐 15억 초과도 가능하지 않겠냐고 질문하신 분도 있는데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 현재 15억 초과 대출에 대해서는 현재 지금 위헌 여부에 대해서 지금 계속 법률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마도 6억 이하나 9억 이하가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마 6억 이하 주택에 대해서는 80%까지, 그 다음에 9억 이하 주택에 대해서는 70% 이하 정도까지 아마 생애 첫 주택 구입자에 한해서만 풀어주는 방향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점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9억이나 6억 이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가격 좀 상승이 될 수도 있겠죠, 일부. 네, 그런 내용이고요. 네, DSR 규제 완화는 좀 힘들 것 같고, LTV 규제는 이제 합리적으로 계산하겠다는 거죠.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외국인의 투기성 주택 거래를 규제해서 국민의 거주권을 보호하겠다고 하셨는데, 네, 이 부분은 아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특히 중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2010년도 대비해서 27배를 초과했다고 되겠죠? 네, 매수가. 그래서 비거주 외국인 주택거래 허가제가 아마 도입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그래서 요런 내용. 4월 인수위 이제 부동산 대책을 예상해 보자면 큰 것만 말씀드릴게요. 250만 공급 로드맵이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양도세 중과 1년 면제. 요거는 이미 신문 기사를 통해서 많이 나왔죠? 네, 올해 이제 5월 12일부터 이제 내년 5월 달까지 양도소득세 중과를 1년 면제하겠다. 1년 동안은 면제에서 시키지 않겠다. 양도소득세 중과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다주택자들 중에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매도할 경우에 이제 양도세가 중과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서울에 집이 한 채 있고 그 다음에 춘천에 집이 한 채 있어요. 춘천은 비규제고 서울은 규제죠. 그러면 이제 춘천 집을 팔면은 양도세 중과가 없는데 서울 집을 팔면 양도세 중과가 있거든요. 근데 서울 집을 팔더라도 양도세 중과를 1년간은 시키지 않겠다는 거죠. 예, 양도세 중과라는 게 뭐냐면 기본세율이 있거든요. 양도세는 기본세율이 뭐 적게는 뭐 5%에서 많게는 뭐 43%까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중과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양도세율 더 거기 기본세율보다 더 올려서 적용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LTV는 완화되는데 아마 생애 첫 주택 구입자만 완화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DSR은 종전 그대로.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은 연봉이 한 1억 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LTV를 만약 예를 들어서 80%까지 완화시켜준다 그러면은 거의 한 대출을 한 7억 이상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반면에 연봉이 뭐 5천만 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3억 7천이 최대거든요. 현재 금리 4% 적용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게 적용이 됐을 때 초반에 조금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저소득층에 대해서는 DSR 규정을 좀 완화시켜달라. 네, 아마 조금씩 조정을 하겠죠. 근데 당장에는 아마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가장 이제 현실적인 대책이 구조 안전성이 개선된다는 거죠. 즉 아까 구조 안전성, 이제 재건축 정밀 안전진단이 개선된다는 거죠. 정밀 안전진단 중에서 구조 안전성 비율을 낮추는 방향. 구조 안전성이 사실 뭐냐면 구조 안전성이 이제 이 집이 현재 재건축하기 적합한 집인가를 보는 거거든요. 위험성을 본다는 거죠. 구조 안전성 비중이 높을 경우에 이 재건축 통과가 안 되는 경우, 정밀안전진단 통과 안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제 개인적인 내피셜이지만 30년 이상 되는 노후주택들에 대해서, 노후 공동주택에 대해서 정밀안전진단 전격 면제는 힘들고, 내진 설계가 안 된 아파트들 있잖아요. 내진 설계가 안 된 아파트들은 정밀안전진단을 면제시켜 줄 것 같다. 왜냐하면은 내진 설계가 된 집도 있고 안 된 집도 있단 말이에요. 30년 이상 된 주택들 중에서도. 근데 내진 설계가 안 된 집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 사례를 봤을 때 거의 정밀안전진단이 통과됐거든요. 내진 설계가 안 됐음에도 통과가 안 된 시기는 과거에 이제 현 정권 때 외에는 거의 됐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될 거, 정밀안전진단 2차가 될 거 그냥 면제시켜 주겠다는 거죠. 네, 이렇게 정리해 봤고요. 앞으로 저도 사실 궁금해요. 이제 정책이 어떻게 나올지. 제가 예측한 대로 정책이 나왔으면 나올지 안 나올지 제가 궁금하고요. 정책이 구체적으로 나오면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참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참 재밌어요. 이게 지금 참 항상 부동산 상승할 때는 이렇게 규제가 나오다가 또 부동산이 조정장이 오면은 또 풀어줄 수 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가계부채도 문제도 심각하고, 그 다음에 집값도 최근 몇 년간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재정 확대책을 계속했거든요. 최근 몇 년간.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마 정부 예산 재정도 사실 많지 않을 거라고 제가 기사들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참 힘드시길 것 같아요. 처음에 정권 초기에 좀 잘 운영하셔서 조금 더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머니 부동산이었습니다.